무인도에서 일 박 하려고 하는데 일부러 먹을 것들을 다 안 챙겼어요. 안 챙기고. 피디님, 피디님의 도움이 필요해. 일단 어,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바다인지 산인지 모르겠어요. 전복이 막 손바닥만한 것부터 전복이 되게 많아요. 사람 때를, 때를 안 타서 그런 것 같아요.
문어, 문어, 문어. 그다음 어제 밤에도 놓쳤죠. 그다음 오늘 하나 <laughs> 드디어 잡았습니다. 아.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출발 전부터 너무 힘들어요.
어디 가는데 힘드십니까?
지금 일단 저게 보시겠습니까?
<laughs>
지금 저희는 지금 간조예요. 간조, 간조라 슬로프가 지금 거의 땅 밑에 있어요. 땅 속에 있어요. 땅 속에.
와, 진짜.
근데 오늘은 짐이 참 많아요. 왜 맞습니까?
아, 오늘은 드디어 저희들이 일박 이일로 섬에서 한번 진짜 어려운 고생길을 한번 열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줍낚이 최초입니다.
아, 일박 이일.
줍낚이 최초로 이제 일 박으로 이제 무인도에서 일 박 하려고 하는데 일부러 먹을 것들을 다 안 챙겼어요.
<laughs> 무인도에서
안 챙기고 가서 쫄쫄 굶으면서 잡아서 먹어봐야 이제 그런 걸 좀 알 것 같아가지고 일체 먹을 것들이 없습니다.
그냥
물은 챙겼어요. 물은 챙겼고
기본적인 거는 이제 저희들이 이제 뭐, 뭐 초장, 뭐 칼, 도마, 뭐 이런 것도 기본적인 건 챙겼지만 먹는 것은 일체 없습니다.
초장? 일체 없어요.
그래서 섬에서 자급자족 해서 이제 일박 이일 동안 한번 잘 놀, 재미나게 놀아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섬을 훑어봤는데 어, 위성지도를 훑어봤는데 맨 돌이에요. 그냥 맨 돌바닥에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화장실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뭐 생수, 식수 뭐 이런 거 나오는 곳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사람이 전혀 살지 않았던 섬이어서 아마 해루질로는 조금 기대를 해봐요. 그래서 좀 재밌지 않을까.
원래 그 섬에 한 칠십, 팔십 년대 그때까지는 사람들이 살았어요. 그러다가 그때 사람들이 다 이제 이주시키고 하면서 이제 무인도가 됐고, 그래서 이제 거기가 뭐 집터나 뭐 그런 것도 좀 있어요. 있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상태는 아무도 없는 이제 무인도고, 그다음에 이제 거기가 지금 현재 이제 오늘이 사리대잖아요. 사리대다 보니까 물살이 오늘 굉장히 셀 거란 말이에요. 하면서 저희들 뭐 낚시도 해보고 야간에 해루질도 좀 하고 해서 자급자족 해서 일박 이일 동안 재미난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꼭 성공해 볼게요. 농어 워킹도 있습니다. 한 번도 성공 못한 꼭 하겠습니다.
제가 잡는다.
가시죠.
가시죠.
지금 여기서 약 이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정도 걸린다는데 좀 나가면 파도가 좀 있을까요? 오늘 없네.
아, 오늘 장타!
오늘 물도 장판이에요. 아침에 비를 왔지만 이래저래 오늘 뭔가 예감이 좋습니다.
자, 지금 저희들이 이제 가는 곳 목적지는 저기 앞에 보이는 섬이고요. 이쪽에 지금 간조 시간이라 지금 뒤편으로 돌아서 저희들이 야영할 자리에 이제 배를 댈 거예요. 지금 오늘 진짜 기대돼요. <laughs> 저녁 여섯 시가 만조, 여섯 시에 만조, 그 다음에 열한 시부터 해루질, 그 다음에 내일 아침에 또 일어나서 아침에 낚시하고 점심 때까지 해루질 또 한번 하고, 그리고 저희들은 철수할 겁니다.
아, 네, 도착을 했습니다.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너무.
죽을 것 같아.
이게 배가 낚싯배가 아니라 이제 어선에서 이렇게 저희가 이제 내리다 보니까 입도하다 보니까 오, 짐 날르고 뭐 하다가 죽는 줄 알았어요. 아. 근데 아무튼 지금 이제 물이 들어오잖아요, 그죠, 형님?
네, 그렇죠. 이제 초들에서 한 두 시간 정도 지났고, 빨리 이제 저기 텐트부터 이제 쳐놓고, 그 다음에 이제 들물이니까 낚시 좀 하고 이제 놀아봐야 돼.
텐트 칠 때 저기 맞는 거예요? 텐트?
네, 여기밖에 없어, 자리가.
일단 텐트 치겠는데 쓰레기가 더 많아요. 아, 쓰레기가 이제 하다 하다 이제 중국 쓰레기까지 이제 너무 많습니다. 이게 다 지금 중국, 중국 페트병이랑 뭐 물론 우리나라 것도 있지만 중국산 것도 엄청 많아요.
다 보면 <clears throat> 다, 다 중국산이에요. 다 중국산 쓰레기. 이, 이 피티병 쓰레기들이 다, 다 중국산이죠.
다 중국산. 다 중국산이에요, 다.
이게 지금 여기 서해안까지도 다 밀려와서 지금 섬마다 지금 꽉 차 있다는 거. 심해 문제예요.
일단 우리가 이거는 좀 싹 모아가지고 저희가 나갈 때 좀 정리 좀 할게요. 정리 좀 하고 이걸 다 갖고 갈 수는 없지만 우리가 치울 수 있는 양만큼은 좀 치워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침실에 여기서는 뭐 어쩔 수 없죠. 무인도에 경사진 데다 칠 수는 없고, 그리고 물이 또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살이라 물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방법이 없어요. 오늘은 이런 데서 <laughs> 됐죠?
오케이.
아, 이게 지금 일단 아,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바다인지 산인지 모르겠어요. 역대급으로 힘든 것 같아요. 역대급으로. 와. 아, 안 나오면은 나 농어 낚시 때려칠 겁니다. 다시는 농어, 농어 안 해요.
아, 이게 자연의 산의 맛이지, 섬의 맛. 왜 그래?
아,
어허. 여기 내가 알고 있는 예전에 여기 길 있던 길인데, 아, 여기 예전에 염소, 염소를 키웠을 때는 염소들이 이, 이 저거를 풀들을 다 뜯어먹어서 그나마 길이 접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지금 농어를 치려고 지금 이제 왔습니다. 농어를 치려고 하는데 이제 지금 중등물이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원래 가고자 하는 포인트를 지금 못 가고 있어요. 아, 조금 더 빨리 움직였어야 되는데 막 산 타고 막 이래가지고 좀 헤맸습니다. 거기다가 또 쇼크 리더도 두고, 두고 왔네요. 낚시 기본 자세가 안 됐습니다. 지금 그래서 저는 floating 타입의 minnow 백이십오 에프를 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쇼크 리더도 없고, 근데 뭐 쇼크 리더 없으니까 그냥 원줄에다가 직결로 연결해가지고 하고 있는데요. 근데 캐스팅 몇 번은 했는데 느낌은 좋아요. 무인도라 그런가 봐요. 백 번 캐스팅해도 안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까지만 해도 계속 비가 내렸거든요. 약간, 약간 우중충한 날씨였는데 이제 해도 뜨고 물색도 좋아지고 좋아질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저 포인트로 넘어가 볼게요. 아, 내가 아까 저것도 묶어놓자고 했더니 바람 불어서 텐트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우, 빨리 텐트부터 정비부터 해야겠어요. 아이고, 텐트야. 피디님, 피디님의 도움이 필요해.
네가 도망가면 어디 가겠냐, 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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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저. 광어 했습니다. 자, 자, 어.
국장님 뭐 잡았어요?
예! <laughs> 하나는 줄 거는 거 없어.
입질은 있어요?
그 삼치 같아, 삼치.
입질이 없어.
여기 모솔 있잖아.
계속 쑤셔봤어요.
모솔에 삼치 꽉 찼어.
에?
삼치 꽉 찼어. <laughs>
광어라도 잡고 싶다.
이게 지금 이쪽 원래 농어 포인트가 여기 지금 여기 코너 돌기 여기 앞에 하고 이쪽 앞라인하고 요 뒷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물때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지금 뭐 농어 탁 입질 받아가지고 농어인 줄 알았는데 우리 치질 않더라고. 그래 아예 광어구나 하고 꺼냈으면 하나. 그래도 밥벌이는 오늘 저녁 준비는 하나 됐고요. 자, 해 떨어지기 전까지 빨리 농어 한 마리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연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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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연디.
요즘 뭐 삼치들 여기 막 엄청 많아요. 그냥 스푼 던지면은 그냥 하나에 하나씩 나올 정도? 근데 지금 어차피 저희들이 이제 여기 자급자족이잖아요. 뭐, 오늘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요놈 가져다가 이제 저녁에 이제 구워서 저녁을 먹어야 되니까 한 마리 가져왔습니다. 아,
아, 힘들어.
진짜 힘들다.
<laughs>
저희들이 고생해야 재밌죠, 그죠?
아, 그래도 구체장님이 좀 잡아가지고 맛은 보게 됐습니다. 아, 무인도라고 고기가 많은 건 아닌가 봐요. 아, 근데 내일 아침에 좀 나오지 않을까요?
아이야, 나올 때 있고 안 나올 때 있는겨.
아, 뭐, 아무튼 고됐지만 구체장님이 삼치 한 마리, 광어 한 마리 득했어요. 그래서 삼치는 굽고 광어는 지금 이제 회 떠서. <laughs> 아무튼 이렇게. 근데 저희 오늘 첫 끼거든요. 지금 시간이 이제 저녁 아홉 시 가까이 다 돼가는데 첫 끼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먹도록 할게요. 그리고 무인도는 준비를 하고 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네.
자급자족 쉽지 않아.
자급자족 해야 돼. 자, 먹어봅시다. 배고파 뒤지겠다.
어.
야, 삼치, 삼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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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일단 삼치는 구웠어요. 이?
간장 탁 찍어가.
맛있어.
<laughs>
<laughs>
오!
맛있어.
자, 이제 빨리 먹고 이 차전 준비해야지.
일단 먹고 조금 쉬도록 할게요. 여지껏 쉰 적이 없어요. 여지껏 계속 서 있었으니까 이제 좀 쉬고, 요거 먹고 쉬고 잠시 뒤에 해루질에서 그때 이제 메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음도 안 나와, 이씨.
얼마나 맛있게요.
아우. 네, 이제 저희 오늘의 메인 야간 해루질을 들어가려고 합니다.
번호대 메인
그래서 지금 일단 인식등을 준비하고 있고요. 야간 해루질은 조과보다는 안전이 생명이기 때문에 안전과 관계된 거는 필히 장착을 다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잡을 겁니까, 형님?
있는 거 다.
문어. 문어!
근데 저희 진짜 많이 굶었어요. 그래서 뭐 잡아야 돼요. 근데 아, 여기가 다 지금 몽돌밭이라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뭐라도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잡으면서 저희가 또 이제 나와가지고 중간중간 조감을 보여드리면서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아시죠? <laughs>
아무튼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 오늘 야간 해루질은요, 고기 구경, <laughs> 전복 구경만 실컷 했습니다. 전복에 눈에 아른거리긴 하는데 어쩌겠어요. 그리고 그 성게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성게는 내일, 네, 야간에는 그 저희가 뜰채로 다 뜨기가 좀 그래서 내일 오전에 간조 때 성게 좀 잡고 뭐 다른 거 뭐 갱이나 이런 거 좀 잡아가지고 오전은 그걸로 식사하도록 할게요. 아, 오늘 하루 오늘 진짜 뭔 그게 없네요. 무인도인데 아무것도. 그래도 수중 생물들은 잘 본 것 같습니다. 아무튼 기분 되게 좋습니다. 날도 선선하고.
오늘은 끝인가요, 이제?
오늘은 이제 끝! 오늘은 여기서 이제 끝 마치고요. 어, 좀 자야겠어요. 근데 지금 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이제 식수밖에 없는데 좀 씻고 싶은데 이거 어떡하죠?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다시 시작해봅니다. 아, 오늘은요, 저번에 촬영해서 성게를 너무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는 한두 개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에는 성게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성게가 좀 수중 생태계에 피해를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제 배로 넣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오전에는 성게만 잔뜩 따가지고 나오도록 할게요.
약 한 삼, 사십 분? 삼, 사십 분에서 먹을 맛이 충분히 땄죠? 와, 내 바다에 성게가 너무 많아요. 일단 맛은 좋다만 아무튼 가시 조심하면서 빨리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저께부터 먹은 게 너무 없어요. 지금 어저께부터 뭐 먹었지? 먹은 게 없네. 그 삼치 조금이랑 광어 조금, 그리고 성게입니다. 일단 이거 먹고 이제 저희는 무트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무트에 나가서 시원한 밥 한 그릇 먹어야죠. 아, 아.
오늘도 알이 꽉 차 있을까요?
지금 그래서 빨리 까보려고요. 궁금해 죽겠어요. 이게 알이 없어야 될, 될 텐데 알이 있을까요? 꽉 찼을까? 와, 있어요, 있어. 그래도 있어요. 지금 시기에 좀 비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요즘에는 성게가 좀 올해 윤달이어서 그런가? 야, 지난번 성게가 꽉 차고 맛도 확실히 더 있어요. 지금은 이제 슬슬 성게는 못 먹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일단 양이 너무 조금 나와요.
맛은 어떠세요?
음, 맛은 여전히 좋아요. 와, 달다 이거. 네, 요번 촬영 진짜 힘들었는데 지금 국장님은 아직 나오지도 않아요. 성게를 계속 따고 있나 봐요. 그렇게 알 많지도 않은데 국장님 없이 난 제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어제 오늘 먹은 것도 없지만 진짜 너무 힘듭니다. 무인도는 역시나 그냥 들어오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고기만 조금 더 나왔으면 좋았는데 아쉬움이 남지만 아무튼 오늘 이 성게를 끝으로 이번 촬영은 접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배우
뭐 잡으셨어요?
문어, 문어, 문어. <laughs> 저봐, 그러니까 저번에 안면도표 샛별에서도 하나 놓쳤죠. 그다음 어제 밤에도 놓쳤죠. 그다음 오늘 하나 <laughs> 드디어 잡았습니다. 아, 아, 제가 하고자 했던 거, 잡고 싶었다는 거 다 잡았어요. <laughs> 문어도 잡고.
문어를 어떻게 잡으셨어요?
어, 요 카메라에 다 <laughs> 들어있습니다. 잘 보세요. 아, 지나가는데 다리 하나가 싹 움직이는 거야. 그래가지고 카메라로 안에 싹 찍고 나서 다 찍은 다음에 그러고 끝냈어요. 에이, 야, 카메라 들고 한다는 게 너무 힘들어. 한 손으로. 자, 저는 이제 미션 다 끝냈습니다. <laughs> 고기도 잡았고 문어도 잡았고.